백세 시대의 주역 액티브시니어, 돈, 건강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의 혁신 일. 흥미로운 시작, 백슬래시 백슬래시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세대. 노인은 조용히 살아야 한다. 이 오래된 사회적 통념은 액티브시니어라는 새로운 세대 앞에서 힘을 잃고 있다. 이들은 나이에 갇히지 않고 활발한 활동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삶을 다시 설계한다. 여행에서 마라톤 완주 메달을 가져오고 새로운 창업 아이디어를 구상하며 에스엔에스에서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모습은 나이 듦이 곧 소극적 삶을 의미하지 않음을 보여준다. 액티브 시니어는 단순한 장수 세대를 넘어 백세 시대의 새로운 철학을 몸소 실천하는 혁신적 주역이라 할 수 있다. 이. 배경과 맥락 제공. 고령화 사회와 액티브 시니어의 부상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사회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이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 그러나 오늘의 노인은 과거와 다르다. 경제 성장기의 중심에 있었던 베이비붐 세대는 교육 수준이 높고 은퇴 후에도 경제적 여유와 건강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다. 이들이 바로 액티브 시니어다. 단순한 인구 구조 변화가 아니라 이들의 등장은 사회 전반의 경제, 문화, 정책을 재편하는 변곡점이다. 삼. 다양한 관점 통합, 경제, 사회, 문화 속에서 재탄생하는 시니어 액티브 시니어는 다양한 차원에서 우리 사회를 새롭게 움직이고 있다. 경제적 관점, 실버 소비 시장은 패션, 여행, 금융, 건강산업을 성장시키며 강력한 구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들의 소비는 생계를 넘어 자기 실현과 즐거움을 향한 투자다. 사회적 관점, 봉사와 재능 기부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세대 간 소통을 통해 다리 역할을 수행한다. 디지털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면서 새로운 공동체 문화를 만드는 것도 이들이다. 문화적 관점, 런웨이를 걷는 시니어 모델 수십만 구독자를 거느린 시니어 유튜버는 세대 구분 없는 문화 생산의 대표적 사례다. 액티브 시니어는 이제 주변이 아니라 중심에서 문화를 주도한다. 사. 설득력 있는 논증, 돈, 건강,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는 황금 세대의 힘. 액티브 시니어가 황금 세대라 불리는 까닭은 세 가지 핵심 자산을 동시에 지니기 때문이다. 첫째, 돈. 부동산, 연금, 금융 자산 등 안정적 기반을 확보한 세대는 거대한 구매력을 지니며 다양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둘째, 건강. 과거와 달리 건강관리에 적극적이며 마라톤, 자전거, 헬스 등 활발한 여가 활동을 즐기며 신체적 활력을 유지한다. 셋째, 라이프스타일. 에스엔에스, 온라인 쇼핑, 디지털 금융에 능숙한 디지털 시니어는 새로운 소비 문화를 주도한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선택하며 백 세 시대를 능동적으로 이끌고 있다. 결론, 미래를 여는 액티브시니어. 우리 사회의 새로운 좌표 액티브 시니어는 더 이상 사회의 주변이 아니다. 이들은 경제력, 경험, 젊은 세대 못지않은 라이프 스타일을 기반으로 사회의 미래를 주도하는 주역이다. 남은 과제는 이들의 잠재력을 어떻게 사회적 자산으로 연결할 것인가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갈 우리 모두는 언젠가 액티브 시니어가 된다. 그때 당신은 소비자로서, 창업가로서 혹은 사회의 멘토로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액티브 시니어는 단순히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미래를 다시 쓰는 사람이다.